아, 모지야.
응?
우리가 부모님을 구하고 다닌 지 며칠이나 됐지?
우리 1년이나 됐잖아.
1년? 우리 1년 동안 부모님 없었어?
어, 우리 계속 밖에서 살았잖아.
아니, 이럴 수가. 대체 누가 우리를 입양해주지 않을까? 언제쯤 입양해줄까? 아, 진짜.
어머나, 어머나 얘들아, 안녕.
모지야, 되게 부담스럽게 생긴 아줌마다, 그치?
그러니까.
네, 안녕하세요.
어머 얘들아, 너네 지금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니?
안녕하세요.
아, 저희는 그 부모님을 찾고 있었어요.
그러면 이 아줌마는 어떠니? 너희들을 엄청 잘 돌봐줄 수 있단다. <laughs>
모지야, 일어나봐, 일어나봐.
어, 어, 어.
아무래도 저 아줌마 뭔가 수상쩍지 않아? 뭔가 무섭게 생겼단 말이야.
뭔가 느낌 이상해.
아, 괜찮아요, 저희는. 네, 괜찮.
아니야 얘들아, 그러지 말고 이 아줌마가 이 생긴 거랑 다르게 엄청 착하고 너희들한테 맛있는 것도 많이 만들어줄 수 있어.
맛있는 걸 많이요? 그거 약간 솔깃한데. 모지야, 그냥 우리 같이 입양 당할까? 어때?
음,
맛있는 거 준대잖아.
맛있는 거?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 아, 그러면 그렇게 할게요. 저희 부모님이 되어주세요.
그래, 그럼 얘들아, 내 아이들이 된 기념으로 우리 집으로 먼저 가자꾸나. <laughs> 아줌마가 맛있는 거 만들어줄게.
아, 네.
네.
이리 와, 이리 와.
오, 깔끔한 집인걸.
어머 얘들아, 어서 와. 여기가 우리 집이란다.
아, 네.
그러면 일단은 제일 중요한 너네 우리 아이들 방부터 소개시켜줘야 되겠지? 이리 오도록 해.
와, 모지야, 우리 2층인가 봐, 2층.
우리, 우리 방은,
자, 여기에 문을 열고 들어가 보겠니?
오? 와!
우와.
깔끔하지만 이쁜 방이다.
호호호, 방이 마음에 들면 좋겠구나.
아, 네, 저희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와,
그쵸, 모지야?
너무 마음에 들어.
그래? 그러면 이제 방도 마음에 드니까 아줌마가 부탁이 하나 있어. 혹시 너네 유튜버 해볼 생각 없니?
유튜버? 너 유튜버가 뭔지 알아?
뭐지? 인터넷에서 본 거 같은데?
그러니까 나 유튜버 뭔지 알아. 유튜버는 되게 힘든 거라고 들었는데.
그러니까.
유튜버를 안 하겠다는 거니? 아줌마가 엄청 자식이 많았는데 다 유튜버를 하지 않겠다고 해서 내쫓아버렸지 뭐야. 하지만 나는 너희들이 마음에 들어서 그런 것까지는 하기 싫은걸?
아, 유튜버를 안 하면 이 집에서 쫓겨나는구나. 아, 그러면 네, 알겠어요. 저 유튜버 할게요.
그래, 좋은 생각이야. 그러면 너희들이 유튜버가 되니까 내가 엄청 모든 걸 다 해줄 수 있어.
네.
원하는 게 뭔지 말해볼래?
일단은, 지금은 생각나는 게 없는데 저희 한번 고민해보고 다시 말해볼게요.
그러면 우리 유튜버가 되기 위해 연습하고 있으렴.
네.
네.
연습 어떻게 하는 거지? 인터넷에 검색해봐야겠다. 검색해보니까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이러면 되는데 뭐지야?
응. 해보자, 해보자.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이 정도면 됐지?
눌러주세요.
<laughs> 우리 그리고 오늘 하루 종일 너무 피곤했잖아. 이제 잘까?
그러니까 졸리다. 이제 자자.
그래. 어디 내 침대? 나 여기 할래.
여긴 나 할래.
와, 침대 너무 좋아.
어머, 어머, 얘네 뭐 하는 거야? 어서 일어나지 못해? 아직까지 자고 있으면 어떡해. 녹화해야 되는데.
네? 녹화야? 벌써요?
일단 얘들아, 자, 카메라 앞으로 오겠니?
카메라?
아,
내 컴퓨터 앞에. 네.
자, 오늘의 녹화는 우리의 첫 영상이잖아. 처음 영상이니까 파격적으로 세상에서 가장 매운 사탕을 먹어보는 거야. 자, 여기 하나씩 가져가렴.
어? 이거 먹는 거야? 엄마, 이거 너무 매워서 죽는다는 그 막 900만 스코빌인가 뭔가 그 사탕 아니에요?
에이, 그런 걸로 안 죽어.
아, 그래도 난 매운 거 싫어한단 말이야. 나 못 먹어, 뭐지야.
그러면 지금 하기 싫다는 거니?
나도.
네?
지금 하기 싫다고 말하는 거야?
아니요. 제 먹을게요. 그러면 저희가 엄청 세상에서 가장 매운 사탕을 먹어보겠습니다. 아, 매워!
아,
아, 엄청나게 매워.
좋아, 좋아. 착각착각.
아, 어, 으아하하하.
좋아. 와, 이거 조회수 100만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너무 매워.
찰칵찰칵.
아우,
아, 우와, 모자야. 나 세상에서 이렇게 매운맛은 처음이야. 지금 2시간이 지났는데도 혀가 불타고 있어. 에.
아, 내 형, 하나사.
<laughs> 너도 혀 화상 입은 것처럼 너무 아프지?
아,
<clears throat>
아, 아, 아.
얘들아, 기다리고 있어보렴.
아, 네.
여러분, 오늘은 우리 아이들한테 엄청난 선물을 해줄 거예요. 모지야, 미호야, 이리 와볼래?
선물이요?
네, 오,
대박. 어? 네.
자, 얘들아, 너무 잘해줬으니까 엄마가 선물 줄게. 자, 일단 모지부터 하나 받고, 2개, 3개, 4개. 좋아.
와,
그리고 미호.
네.
자, 미호는 어떤 선물을 줄까? 자, 이거랑
어? <gasps>
여기 뭐 원숭이도 하나 가져가고. 그래, 사탕 대포도 가지도록 해.
와, 대박이다.
<laughs> 그렇게 좋아?
이거 정말 주시는 거예요?
당연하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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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지야. 이 집에 들어오기 진짜 잘한 것 같아.
어.
이거 완전 전부 다 초희귀템들이거든. 레전더리템들이야.
우와.
얘들아, 그렇게 좋아?
네, 최고예요.
네.
그럼 구독자 여러분한테 인사 한번 할까? 구독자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찡긋!
찡긋.
찡긋, 예이.
자, 그러면 녹화 종료.
오, 모지야, 나 너무 행복해.
우.
응?
얘들아, 이제 선물을 다시 도로 그대로 돌려놓겠니?
네? 아, 에? 그게 선물을 돌려달라고요?
내가 너희한테 선물을 왜 주니? 밥 주지, 잠자리 다 해주지. 다 주는데 그냥 컨텐츠로 산 거니까 환불할 거야. 이제 다시 돌려줘.
아, 네, 돌려드릴게요. 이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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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요?
그래. 그래, 그래.
아,
이거는 컨텐츠용이니까 다시 환불을 해야 된단다. 알았지?
네. 주작이구나.
주작이라고 소문내면 안 돼. 알겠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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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문 안 낼게요.
알았니? 그래, 그럼 이만 자렴.
응.
엄마는 이거 환불하고 해야 되거든.
네.
2시간 안에.
아,
충격. 진짜로 주는 게 아니었어, 모지야.
그러니까.
에휴, 에이, 그럼 그렇지. 에이, 잠이나 자자.
그래.
에이, 아깝다. 그 사탕총 내 거 될 수 있었는데.
그래도 잠자리가 있는 게 어디야. 길바닥에서 자는 것보단 낫잖아.
아, 그렇지. 잘 자.
음, 잘 자.
네. 아, 자려고 하는데 목이 마르네. 아이, 모지 자나? 자네. 에이, 주방 좀 잠깐 갔다 올까? 응? 엄마 아니야? 엄마 같은데.
<laughs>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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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방금 엄마가 사라졌어. 여기에 비밀 통로가 있었잖아. 이상하다. 엄마가 저기에 왜 비밀 통로를 만드셨지? 조금만 더 지켜봐야겠어. 수상해. 헉!
아직 얌전히 잘 있는구만. <laughs>
이때야 저기 비밀 통로를 확인해봐야겠어. 그러면 나도 비밀 통로로 한번 들어가 봐야겠어. 자, 이렇게 통해서, 오, 여기가 이 집안의 비밀 통로구나. 신기하다. 어? 어? 저기 사람이 있잖아. 아니, 그것도 아직 어린아이야. 야, 너 지금 뭐해? 제발 날 좀 구해달라고? 아니, 여기서 뭐 하는 건데? 이상한 아줌마가 날 가뒀어? 헉, 그러고 보니까 우리 새엄마가 여기에 들어갔다 나왔었는데? 그럼 네가 말하는 그 아줌마라는 게 우리 엄마야? 내가 유튜버를 안 한다 했더니 날 여기에 가둬버렸어? 헉, 말도 안 돼! 그러면 너 유튜버 거절해가지고 여기에 갇힌 거구나. 아, 안 되겠다. 내가 구해줄게. 됐다. 가운데 있는 철봉을 없앴어. 빨리 같이 도망치자. 자, 저기 있는 의자를 통해서 이렇게 나오면 돼. 그러면은 이제 빨리 도망쳐. 또 우리 엄마가 보면은 널 저기다가 가둘 거야. 너는 같이 안 가? 같이 도망가자? 아, 그러고 싶은데 나도 그럴 수가 없어. 사실 이 집안에 어린애가 나 혼자 있는 게 아니거든. 그래서 걔를 데리고 나가야 돼. 그러니까 너는 먼저 도망쳐. 알았지? 잡히면 안 돼. 그렇구나. 정말 고마워겠지? 조심히 가. 그러면은 빨리 모지도 챙겨서 내려와야 돼. 모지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어.
모지야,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내가 지금 엄청난 걸 목격해버렸다고.
왜 무슨 일인데?
사실 우리를 거둬뒀던 이 집의 새엄마, 그 아줌마가 아이들을 유튜버를 시키고 유튜브를 안 하겠다고 하면은 철창에 가두고 있었어.
응. 어떡해?
그 애는 지금 도망을 쳤단 말이야. 우리도 빨리 도망을 쳐야 돼.
어, 우리도 그럼 빨리 어서 여기 이 집안을 나가자.
알았어. 얘들아, 빨리 와.
가자, 가자, 빨리 가자. 어, 어,
잠깐만. 엄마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이게 무슨 소리지? 2층에서 나는 것 같은데?
모지야, 모지야, 빨리 빨리.
여기 빨리.
여기 뒤에 들어가. 내가 옷장으로 가려줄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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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여기, 더, 더, 더.
가만히 있어. 알았지?
알겠어.
모지는 숨겼고, 나도 장난감 중에 내 몸을 투명으로 만드는 걸로. 슝!
여기서 무슨 소리가 나고 있는데?
됐다. 여기 숨어 있어야지.
얘들아, 자고 어? 뭐야? 다 어디 갔어? 뭐야?
이 녀석들 어디 간 거지? 설마 눈치챘을 리는 없을 건데. 뭐야, 도대체 어디 간 거야?
엄마가 갔어. 지금이야. 모지야, 일로 와.
어,
됐어. 잠깐만. 나도 무덤을 꺼내서 다시. 자, 이제 우리 도망가자.
가자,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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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움직여.
또 올지 몰라.
지금 없어. 지금이 기회야, 모지야. 빨리 나가야 돼.
아, 맞아.
너네 뭐야? 너네 어디 가는 거야?
빨리 빨리!
안 돼! 나가지 마! 나가면 날 어떡하라고! 내가 너네 그렇게 잘해줬잖아!
모지야, 모지. 모지야, 빨리 이 차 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디 도망갈라고?
도망쳐, 도망쳐,
아,
어디 도망갈라고?
도망쳐.
어른은 못 타요!
이 자식들이!
아,
아, 모지야.
아!
모지야, 우리 다행히 탈출했어.
어, 너무 다행이야.
그러니까, 아!